친구들, 안녕.
안녕. 유월 삼일 목요일 초등부 큐티 시간입니다.
음, 하음이가 기도하고 시작하자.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하음아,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야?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이런 말을 안 돼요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 잠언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인데 전도사님 한 절, 하음이 한 절 읽어보자.
이기적인 자는 자기만 생각하고 남의 도움을 무시한다.
어리석은 자는 명철에 도무지 관심이 없고 자기 생각만 떠벌린다.
죄를 지으면 멸시를 당하고 수치와 불명예까지 따라온다.
사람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쉬지 않고 흐르는 시내와 같다.
범죄자 편을 들어서 무고한 사람을 죄를 있다고 재판하는 것은 옳지 않다.
어리석은 자의 입술은 분쟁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초한다.
어리석은 자의 입은 그를 파멸로 이끌고 그의 입술은 자기의 올무가 된다.
고자질은 맛있는 음식 같아서 마음 깊이 남는다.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멸망하는 자의 형제이다.
아멘. 자, 하음아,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런 말은 안 돼요지?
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보고 나중에 어떤 말을 하면 안 되는지 하음이가 얘기해보자. 자, 일 절에 보면 이기적인 자는 자기만 생각하고 남의 도움을 무시한다 그랬지.
네.
이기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음, 명철에는 도무지 관심이 없고 자기 생각만 떠벌리고 분쟁을 일으키고 입에서 나오는 말이 올무가 되어서 자기를 망하게 하는 사람을 말해요.
음, 이기적인 사람은 자기 생각만 하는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야, 사실은. 그리고 어, 명철에는 관심이 없다 이 말이 어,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했잖아.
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는 거지. 그리고 자기 생각에만 사로잡혀서 자기 주장만 하고 자기 이야기만 계속 하는 거야. 그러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겠지. 음. 자, 그리고 또 오늘 그 어리석은 사람 보니까 육 절에는 그 자기 입술의 그 말 때문에 분쟁을 일으킨다고, 싸움을 일으킨다고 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에 결국에는 올무가 되어서 멸망한다고 얘기하고 있지.
그러면 지혜로운 그 사람이 하는 말은 무엇과 같다고 했어?
지혜로운 사람이 하는 말은 깊은 물과 흐르는 시내 같아요.
어, 깊은 물은 어, 깊이 생각한다는 거야. 그래서 말을 할 때 정말 필요 적절한 말을 꼭 해야 될 말을 하는 거지. 그리고 그 쉬지 않고 흐르는 시내와 같아. 이 샘물은 그래서 꼭 어, 다른 사람에게도 이 지혜로운 사람이 하는 말은 도움이 되고 필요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 공동체가 이 사람의 말 때문에 점점 살아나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말을 많이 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그냥 침묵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듣고 있, 는 게 좋을까?
음, 듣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 하음이는 말을 많이 하는 편이야? 아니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편이야?
음, 전 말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마, 많이 하는 편이야?
네.
어, 그렇지. 그런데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음, 친구들끼리 자기 주장만 하기 때문에 싸우게 돼요.
그렇지. 그리고 상대방이 하는 이야기를 귀담아 듣지 않으니까 그 사람과 대화하다 보면은 싸움도 일어나고 또 친구의 마음을 잘 헤아리지 못하고 이해해주지 못하는 부분도 있겠지. 음, 그래서 오늘은 이런 말은 안 돼요 했잖아. 그럼 하음이가 생각할 때 어떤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친구들을 비방하거나 놀리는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리고 오늘 팔 절에 보니까 또 이것은 하지 말라고 했는데 뭐지?
고자질은 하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어, 고자질이 뭐야?
고자질은 다른 친구의 실수 혹은 비밀 같은 거를 남한테 떠발리는 것을 말해요.
어, 그렇지. 비밀로 해라고 했는데 그냥 그렇게 할게 해놓고는 다른 친구한테 가서 막 얘기하고 또 누구나 다 그냥 작은 실수를 할 수도 있고 뭐 그냥 그런데 그런 걸 가서 또 얘기하고 또 친구가 없는 자리에서 막 욕하거나 그러는 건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게 맞지? 자, 그래서 그러면 하음이가 어, 경청이라는 단어를 한번 얘기해 볼까?
음, 경청은 남의 말을 잘 들어주고 말하는 사람의 눈을 보고 잘 말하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 그래서 이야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들어주는 게 중요해. 어떤 얘기를 할까? 그런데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 보면서 들어주는 거야. 응. 아, 이 사람 마음이 정말 힘들구나, 아프구나, 지금 속상했구나. 이런 걸 생각하면서 듣고 그리고 정말 필요한 말 한두 마디를 하는데 어떤 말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음, 저는 친구에게 칭찬하는 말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칭찬하는 말도 하고 또 위로의 말, 그런 말을 해주면 마음이 따뜻해지겠지. 근데 오늘 말씀에 한 가지 더 언급할 게 있는데, 어, 정말 친한 친구가 잘못을 했어. 근데 그 친구가 만약에 나랑 친하다고, 어, 그래, 네 잘한 거야. 맞아, 네 말이 옳다. 이렇게 하면 하음이가 잘하는 걸까?
아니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돼 있지? 오 절에?
오 절에 범죄자 편을 들어서 무고한 사람을 죄를 있다고 재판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되어 있어요.
어, 죄가 없는데 죄가 있다라고 하도, 해도 안 되고 또 잘못을 했는데 어, 넌 잘못한 게 없어. 이렇게 말해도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은 정직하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오늘 하음이가 어, 잘 말씀을 이해했는데 요즘 특히 또 보니까 인터넷을 우리가 많이 사용하잖아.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잖아. 근데 혹시 하음이는 댓글 달아봤어?
음, 아니요.
안 달아봤어?
저는 한 번도 안 달아봤어요.
어. 근데 사실 연예인들은 그 댓글 때문에 많이 이렇게 막, 어, 힘들어하기도 하고 막 좋아하기도 하고 그렇잖아. 그래서 우리는 어, 하나님을 우리가 딱 생각하고 하나님 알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그런 말에 그렇게 막 속상해할 필요도 없고 또 내가 꼭 해야 될 말, 정직한 말, 또 하나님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말, 그런 말 많이 하면 좋겠지. 자, 그래. 그러면 오늘 하음이가 말씀 잘 이해했는데 하나님께서 하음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
음, 옳고 나쁜 말을 정해서 나쁜 말은 쓰지 않고 우리도 나쁜 말을 쓰지 않길 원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렇지. 요즘 학교에 가면 어, 친구들이 사실 나쁜 말, 욕 이런 거 하는 친구들 많이 있지. 하음이는 어때? 그런 말 해본 적 있어?
음, 저는 어, 한 번씩 짜증나면 한 번씩 하긴 해요.
어, 어, 그렇지. 그래도 우리의 마음에 있는 말을 사람들에게 표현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아름다운 말 많이 사용하면 좋겠지. 자, 그러면 오늘 하음이가 마무리 기도하고 우리 큐티 마치자.
하나님, 저는 어리석은 사람의 말보다 사랑의 말, 위로의 말, 칭찬의 말을 많이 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다음 큐티 시간에 만나요.
다음 큐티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